어, 자동차 실내에 어, 사실 제 차가 cabriolet, 아, convertible, 그냥 자 우리 시체말로 오픈카이다 보니까 실내등이 앞에만 있어요. 그래서 뒷자리가 밤에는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엘이디 등을 하나 구매해 봤습니다. 어, 시가잭으로 작동이 되는 거고요. 어, 다행히 우리 제 차에는 뒷자리 쪽에 시가잭이 있습니다. 자, 이 시가잭 하나에 엘이디 등이 네 개. 자, 나름 ambient light 같은 그런 엘이디 등이에요. 되게 은은하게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밤에 한번 어, 틀어보는 것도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어, 여기 보면은 선 정리하는, 어, 선 정리하는 그런 것도, 선 정리하는 클립이죠. 클립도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리모컨입니다. 그리고, 어, 잘 부착할 수 있게 이 클리닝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는겨? 프라이머, 어, 접착제인데 이거는. 자, 아무튼 이런 것들도 들어와 있고요. 어, 설명서 매뉴얼도 있습니다. 자, 요거 뭐 가볍게 설치할 수 있는 거니까 설치 다 해보고 다 틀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설치는 딱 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어, 설치 끝나고 이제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는데, 자, 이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op을 오픈해 봐야 되겠죠? 아, 지금 시동을 켰고요. ambient, ambient light가 자동으로 작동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리모컨도 있습니다. 자, 리모컨으로 자, 끌 수도 있고요. 어디 갔니? 자, 리모컨으로 끌 수도 있고요. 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밝기 조절. 자, 레드빛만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음, 그린빛, 블루빛, 화이트, 오렌지, 노란색빛, 뭐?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을 지정할 수도 있고요. 자, 음악 소리에 맞게 fade in, fade out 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만 칠천 원짜리가 뭐 완전 좋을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나름대로 가성비 튜닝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 die인 것 같습니다.
네 맘 내게 물고 도망칠 거야 고양이처럼. 넌 자꾸 안달이 날 거야. 내 앞으로 와 어서 화내보렴. 내 섹시한 걸음 네 머릿속에 발동을 거는 은근한 스킨십 얼굴에 비친 못 참아 죽겠단 네 눈빛.
Fade in, fade out.
갈수록 네가 더 맘에 들어 baby. 아무래도 네 생각에 취했나 봐 lady. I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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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네가 나를 잊지 못하게 자꾸 네 앞에서 또 자꾸 내가 흔들어 벗어날 수 없도록 네 입술을 또 훔치고 멀리 달아나버려. 넌 trouble.
아, 아, 아,